갤럭시북4 완벽 분석. 나에게 맞는 모델을 찾아보세요. i3, i5, i7 성능 비교. 5위입니다. 최신 갤럭시북4, 인텔 i7 프로세서, 넉넉한 저장 공간, 윈도우 11까지 탑재. 사무, 학생, 영상 작업 모두 OK. 한컴오피스 포함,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가성비. 갤럭시북4로 스마트한 대학 생활과 업무를 시작하세요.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성능, 한컴 오피스까지. 지금 바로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갤럭시북4 프로 16을 위한 힐링쉴드 저반사 액정보호 필름으로 눈의 피로를 덜어보세요. 28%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최신 갤럭시북4 S펜과 360도 회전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놀라운 할인율로 부담은 줄이고 성능은 높였습니다. 대학생, 직장인에게 강력 추천. 1위입니다. 놀라운 65% 할인. 삼성 갤럭시북4로 스마트한 학습과 업무를 시작하세요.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성능으로 효율성을 높여줍니다.